하여튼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대로 정기적으로 정해가지고 금식을 하면 좋을 거고, 이제 그러함에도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음, 살아나가면서, 어, 우리가, 어, 우리의 그 마음 가운데 흠이 생기게 마련이죠. 그러면 이런 이제 불순한 마음을 갖다가 어떻게 정복하느냐. 아, 디모데전서에 볼 것 같으면 우리가 양심을 잃으면 믿음도 잃어버리고 우리가 징계를 받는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지 못한 어, 증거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아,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핑계를 해가지고 내가 너무 절제 없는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여러 가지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이제 문제를 갖다가 일으키는 경우를 우리는 봅니다. 아, 그러고는 이제, 아, 그 사람이 심령이 깨끗하지 못하면 바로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지도자에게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골치를 아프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아, 우리가 심령이 깨끗하지 못하게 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인간적인 가치로 자기의 지식을 가지고 비판하고 또 판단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성경이 너무 엄하고 성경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 맞지 않다. 그러면서 이제 이걸 갖다가 철학적으로 뭐 여러 가지 지식으로 이제 말씀을 비판하고 시비 걸 때가 많다 그랬어요. 또, 아, 심령이 깨끗하지 못한 사람은, 어, 자기가 교만해서, 어, 여러 가지 그 자기의 그, 어, 육적인 욕망을 갖다가 채우기 위해서 합리화하고 또 그것을 갖다가 가장하고 그걸 종교적인 행위로 위장한다. 그렇게, 어, 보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심령이 깨끗하지 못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결하는가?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악을 멀리하는 그 법을 우리가 훈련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악을 미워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악한 일을 하게 되면 그 결과는 아, 뻔하다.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갖다가 알기 때문에 거기에서 얻는 혜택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갖다가 다시 우리는 인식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악을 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조상의 죄가 삼 대, 사 대까지 미친다는 성경의 말씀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볼 수가 있어요. 출애굽기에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 볼 것 같으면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가실과 죄를 용서한다. 누구에게요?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러나 그 별은, 벌은 면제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의 삼 대, 사 대까지 어, 보응하리라 그랬어요. 아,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그랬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은혜를 베풀고 우리에게 용서를 하지만은 또 그에 대한 대가는 우리는 치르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떤 잘못한 죄에 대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형무소를 갑니다. 아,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거기서 우리는 어, 대가를 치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의 조상의 죄가 삼 대, 사 대까지 미친다고 할 때에 여러분이 이 경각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모든 부모들은 모든 자녀들이 다 행복하기를 다 바라고 어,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이러한 나의 잘못이 우리의 이제 자손들에게까지 이렇게 어, 미쳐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뭐 끔찍해가지고 아마 당장 악을 멀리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어, 무기가 될 줄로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 우리의 의지로 다 모든 것을 갖다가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온전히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온전히 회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온전히 동의를 해야 돼요. 동의를 하는데 맨 먼저 우리는 어떻게 해서 우리의 영이나 우리의 혼이 어떻게 됐냐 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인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내가 뭐라 그랬어요? 성경 말씀에 어, 내 말로 어, 너희를 깨끗하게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렇게 깨끗하게 되었는데 그 이후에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저렇게 우리가 죄를 짓게 되어서 우리가 죄를 이렇게 까맣게 어, 죄가 짓게 되었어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어떻게 해요? 아까 오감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나간다 그랬어요. 우리는 귀를 통해서 소리를 듣습니다. 그런데 우리 귀를 통해서 듣는 것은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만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돼요? 그 다음에 영적인 귀가 열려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눈을 통해서 세상을 살아나가고 세상을 보지만은 우리의 눈이 볼 수 있는 것은 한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적인 눈이 열려야 돼요. 그런데 이러한 영적인 귀와 영적인 눈이 열리려고 하면 그게 어떻게 해서 열려야 하느냐? 여기선 우리의 그 양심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영이 맑아질 때에 양심을 깨끗하게 함으로써 우리의 혼이 맑아질 때에만이 그것이 가능하다. 그러므로 인해서 아, 우리가 영, 양심을, 선한 양심을 가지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온전하게 회개하는 것이 아주 필수적이다. 아, 그렇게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아, 하나님의 권위에 우리가 붙잡혀야 돼요. 아, 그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볼 것 같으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래서 순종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 가지로 보호해 주신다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이제 이 여기에 지금 우산 같은 게 지금 그려져 있는데 우리의 순종, 순종이 하나의 하나님의 보호 우산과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보호 우산에 구멍이 생길 때에 어떻게 되는가? 만약에 우산에 구멍이 생긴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비가 오는데 나가게 되면 그 비가 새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이 믿음에 순종하는 믿음이 없고 믿음에 구멍이 생기게 되면 그 구멍으로 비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우리를 갖다가 침노해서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특별히 그 가정의 영적인 지도자인 아버지에게 이런 믿음이 단단히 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걸 통해서 우리의 가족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런 사단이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순종을 믿음의 방패로 삼아야 우리는 먼저 이런 여러 가지 세상적인 유혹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